이거 아기만이 아니죠. 이젠 그 아기가 자라면서 조금 어린이가 되어도 그 자기 것이라는 인식이 생기면서부터는 이제 뺏기기 싫어하고, 요즘에는 안 그렇겠지만 옛날에는 책상을 같이 썼던 것 같아요. 옆에 짝꿍이랑 같이 긴 책상. 그럼 가운데 줄 딱 그어놓고 넘어가면 다 내 거. 절대로 못 넘어가게. 그래서 나의 소유권 또 나의 소유욕을 이게 배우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내 거에 대한 집착과 또 그것에 대한 그 욕심이 이젠 성인이 되어서도 우리 모두에게는 내재가 되어 있죠. 이것이 인간의 본능으로 그치는 것이라면 그러려니 하겠지만 이것이 결과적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비춰보았을 때 그게 바로 우리의 죄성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나누기보다는 움켜쥐기를 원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베풀기보다도 나의 것을 더 크게 만들고자 하는 그 내재되어 있는 그 사람의 속, 그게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것인데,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 죄. 자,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 7절을 함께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아멘. 이 성경이 신명기입니다. 신명기는 모세가 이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잘 인도하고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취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죠. 하지만 이 백성들이 그 땅에 가서도 자기가 죽은 이후에도 잘 살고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는 마음에 사랑의 마음을 담아 그가 마지막으로 전했던 설교가 바로 이 신명기입니다. 그러니까 유언적인 메시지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어요. 얼마나 풍요롭고 얼마나 살기 좋은지 이미 강한 국가들이 그 땅을 찢어서 먹고 있고 또 계속해서 전쟁이 있는 상황. 왜 그 땅을 차지하려고 할까? 너무 좋은 땅이기 때문이에요. 비옥한 땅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냐면은 너희들이 그 땅에 가서 살게 될 때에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임에도 불구하고 누가 있을 것이다. 가난한 자들은 늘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복지적인 여러 제도들을 만들고 또 실질적으로 오늘날에는 과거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이웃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정책들이 많이 시작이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도움이 필요한 자들, 여전히 신음하는 자들, 여전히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이 있다. 이것은 계속해서 있을 거라는 것이에요. 아무리 발달을 하더라도 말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사람들을 향해 마음을 완악하게 먹지 말아라. 완악하게. 우리가 보면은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은 정말 딱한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요, 또 어떤 사람들을 보면은 한숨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어려운 형편이 풀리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은 안타깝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게으른 사람들도 있고요. 천성이. 그리고 돈이 주어지면은 그것을 그냥 흥청망청 쓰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 중독에 빠져서 도박에 빠지기도 하고, 또 혹은 술이나 또 다른 어떤 좋지 않은 것에 본인 자체가 중독이 돼서 있는 돈을 막 다 갖다 쏟아 붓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결과적으로 가난하게 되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것이죠. 이것은 인간의 역사가 존재하는 이상 끊어지지 않을 현상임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봤을 때 마음을 악하게 먹지 말고 손을 움켜쥐지 말고 뭐하래요? 8절입니다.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줘라. 구워줘라. 그러니까 너의 손을 움켜쥐지 말고 뭐 하라는 거예요? 펴라, 펴라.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필요한 대로 어떻게 하라? 넉넉히 구워줘라. 넉넉히 구워줘라. 하지만 사람들은 원치 않았다는 거죠. 도와주기를 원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우리 9절 한번 읽어볼까요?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아멘. 자, 사람들이 주기 싫어했던 이유가 있어요. 돕기 원치 않았던 이유가 있어요. 다름이 아니라 이 배경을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면제년. 자, 따라할까요? 면제년. 면제년은 다른 말로 또 따라해볼까요? 안식년. 그 이스라엘 이 민족에게는 독특한 하나님이 제정하신 법이 있어요. 6년 동안은 마음껏 열심히 일하고 7년째 되는 그 한 해는 쉬어라요. 쉬어라. 그게 안식년 제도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농사도 짓지 말고, 혹은 그 땅에 뭐 열매가 떨어져도 그거 따지 말고 그냥 놔둬라. 그냥 땅도 쉬게 하고 사람도 쉬게 하고, 그게 안식년이에요. 근데 그 안식년의 또 다른 이름이 면제년이라고요. 왜 면제년이냐면은 혹여라도 누군가가 빚을 지고 또 혹은 누군가가 꾸어서 아직 갚지 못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6년 동안은 열심히 갚되 7년째 될 때는 다 탕감해줘라. 이게 하나님의 제도예요. 자, 근데 지금 배경이 뭐냐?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는데 궁핍한 자들이 손을 내밀더라는 것이에요. 자, 이제는 몇 개월 안 남았어요. 한 6개월만 지나면은 면제년이에요. 자, 그런데 내가 지금 이 사람에게 돈을 꾸어주고 이 사람들에게 베풀면은 그 사람은 갚을 시간과 능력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만약에 이 안식년이 끝나고 첫 해라면은 빌려주고, 만약에 그 사람이 돈이 없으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그 사람을 종으로 부리면 됐어요. 갚을 거 없으면은 여러분 그래서 식당 가서 먹고 돈 없으면 뭐예요? 설거지 닦았잖아요. 같은 거라고요. 그러니까 종으로 내 몸을 팔아서 6년 동안 그 꾸어준 사람을 위해서 봉사라도 할 수 있으니까 설령 내가 그 돈을 다 못 받았다 할지라도 아쉬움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아니라고요. 이젠 몇 개월 남지 않은 상황. 하지만 그때에도 가난한 자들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손을 내미는 거예요. 좀 도와주세요. 좀 도와주세요. 지금 사정이 이렇습니다. 그러면은 꾸어주고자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이에요? 본전도 못 찾겠다. 그러니까 마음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옹졸해지는 것이죠. 마음이 굉장히 작아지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만약에 그 형제들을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않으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할 것이다. 무슨 뜻이냐면은 이 사람들도 기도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응? 힘든데 비록 다음 해가 안식년이다 할지라도 지금 당장 우리가 주려 죽게 되었는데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는 이 통곡 소리가 그 땅을 메우게 될 텐데 그것이 뭐가 된다? 너에게 죄가 된다. 죄가 된다. 여러분, 죄는 단순히 내가 누군가를 때리거나 욕하거나 혹은 거짓말을 하거나 단순히 그것이 죄가 아니라 죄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게 죄예요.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을 하는 게 죄라고요. 근데 왜 죄를 짓지 말라고 하시냐면은 죄의 삯은 사망이거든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악한 말을 하지 말라고 하시냐면은, 솔직히 누군가에 대해서 뒷담화를 하고 누군가에 대해서 욕한다고 해서 내가 직접적으로 그 사람에게 상해를 가한 것도 아닌데 그게 무슨 문제가 되겠냐 이거예요. 그런데 왜 그게 죄가 되냐면은 그 말을 통해서 내 영혼이 죽고 그 말을 들은 사람 역시도 그 정신세계가 무너지고 그리고 그 미움과 그 욕함이 쌓이고 쌓일 때 결과적으로 그 사람과의 관계조차도 깨어져 버리는 것이 결국에는 죄의 결과가 사망이라는 것은 죄의 끝은 좋지 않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를 짓지 말아라 말씀하시는 것은 그저 그분의 도덕적 기준과 가치가 굉장히 높으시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이 누구에게 해가 되기 때문이다. 우리에게 해가 되기 때문에, 손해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거든요. 자, 그런데 만약에 너희가 이 어려운 이웃들을 돕지 않으면 그게 너희에게 죄가 된다. 즉 무슨 말이냐면은 너희들이 그들을 돕지 않는 이유 나도 안다. 손해볼 것 같지. 너희들이 쥐면은 더 풍성해질 것 같지. 하지만 그 끝은 좋지 않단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선진국일수록 세금을 굉장히 많이 가져갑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에 대해서 물론 많은 내가 벌었는데 거의 절반을 가져가니까 당연히 그 계산으로 머리로 따지면은 손해를 본 것 같지만, 하지만 그것이 결과적으로 국가의 유익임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나만 국민이 아니잖아요. 어려운 이웃들도 다 국민이란 말입니다. 그들이 어려워지고 그들이 점점 절망 가운데 빠지게 되면은 그것은 어떤 상황으로 번지냐면은 가정의 문제로 번지고, 가정의 문제로 번지면은 결국에는 그 가정에 있는 아이들이 함께 다니는 학교가 그만큼 험악한 공간과 분위기가 되는 것이고, 그런 친구들이 어려움 가운데 자라서 울분과 억울함과 분노 가운데 크면은 성인이 돼서도 그 사람이 건강한 사회 구성원이 될 수 없고, 그러니까 악순환, 악순환. 그러니까 너희들이 쥐고 있는 이유 안다. 베풀기 원치 않는 이유도 안다. 하지만 그것이 너희에게 결과적으로 좋지 않은 결과가 될 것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 함께 잠언 21장 13절 말씀도 함께 읽습니다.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그러니까 내가 돕지 않고 그냥 방관하다 보면은 결과적으로 그게 누구한테 온다? 나에게도 피해가 온다. 여러분, 오늘 내가 도울 수 있는 위치에 있다 할지라도 상황은 언제 바뀔지 인생은 모르잖아요.
누군가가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는 것처럼 우리 역시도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다. 누군가에게 내가 베풀어 줄 때가 있듯이 또 누군가의 베품을 통해서 내가 살아낼 수 있는 날도 온다는 것이죠. 하지만 만약에 내가 베풀 수 있을 때 그 모든 것에 대하여 귀를 막고 그들을 돕기를 원치 않았을 때 나 역시 그 상황 가운데서 어찌 도움을 얻을 수 있겠느냐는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이건 잠언이거든요. 잠언이 뭐예요? 지혜서라고요. 살아가는 지혜. 세상은 혼자 사는 게 아니라 더불어 사는 것이고 가장 약한 자처럼 보이는 그들이 사실은 사회에서 굉장한 유익한 존재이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교회에 대해서도 주님이 말씀하실 때 가장 작아 보이는 지체가 사실은 가장 유용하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에요? 내 몸에 보이지 않는 장기, 내가 봤을 때 그렇게 큰 역할을 하지 않는 것 같은 내 속에 있는 어떠한 그 기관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크다는 것이에요. 뭐 하나만 박살나도 장기 중에 온 몸이 무너지는 것처럼 이들을 돕지 않는 것은 결과적으로 너희들에게 유익이 되지 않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온세대 연합 예배를 드리면서도 오늘은 제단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본향교회가 복지재단을 시작한 이유도 여기 있는 것이거든요. 어려운 이들, 도움이 필요한 분들, 또 누군가의 관심과 사랑과 또 물질적인 서포트가 필요한 이들, 이들을 우리가 품고 또 이들을 우리가 섬기기 위해서 재단을 시작한 것이거든요. 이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사람들은 끊임없이 사회 가운데 등장할 것이고, 더 나아가 우리가 이들을 돕는 역할을 감당하지 않는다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들, 어려움 가운데 빠진 이들, 그들을 도울 때 결국 우리의 사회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영혼도 하나님께 복을 얻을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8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8절. 자, 8절 다시 보니까 함께 읽습니다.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줘라 했어요. 자, 지금은 어떤 시점이라고요? 그 안식년이 몇 개월 안 남았다고요. 자, 꾸어줘봤자 돌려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laughs> 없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네 쓸 것을 꾸어줘라. 넉넉히 꾸어줘라. 자, 이게 무슨 말인가? 꾸어준다는 것은 받는다는 거잖아요. 꾸어주는 것은 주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에게서 받는 거라고요. <laughs> 근데 왜 받지도 못할 상황인데 하나님께서는 왜 꾸어주라고 말씀하시는가? 우리 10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자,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자, 8절에서는 꾸어주라고 했는데 10절에서는 주래요. 그냥 주래요. 무슨 뜻이에요? 그 사람에게 받을 생각 말아라. 여러분, 우리는요, 사실 돈 놓고 돈 먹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투자라는 걸 하잖아요. 투자. 어디 투자해요? 나중에 나에게 이윤이 남는 곳에 투자를 하지. 그렇죠? 내가 손해보는데 투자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왜 꾸어주기를 싫어하느냐? 줘봤자 받을 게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재단 사역을 하면서도요, 계속 들어가거든요. <laughs> 그냥 계속 계속 들어가요. 남는 게 있고 그만큼 봉사한 만큼 떨어지는 게 있다면은 뭐 누가 봉사하는 것을 싫어하겠어요? 근데 줘도 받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인색해진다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주래요. 꿔주래요. 만약에 그들에게 주잖아요. 그럼 뭐라고 말씀하냐? 하나님이 갚으신대요. 어떻게 갚으시느냐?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너에게 복을 주시리라. 누가? 하나님. 그러니까 나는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인데 그들이 갚을 수 없을 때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더 큰 복으로 반드시 갚아주겠다. <laughs> 이게 우리를 향한 약속이에요. 마태복음 6장 3절과 4절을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함께 읽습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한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갚으신대.
제단에서 섬기는 분들, 또 여러분 오늘 주보를 보시면은 이 기부금 자동이체 이거 있는데, 여러분 잠깐 거기 보시면은 여기 후원금 약정액에 뭐 보면 뭐 1,000원, 3,000원, 5,000원. 저는 지금까지 납부 신청서에 약정액에 1,000원을 하는 이 선택란이 있는 경우는 본 적이 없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 오늘 우리가 이 제단 헌신 예배를 드리고 다시 한번 이 신청서를 여러분들에게 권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제단이 돈이 없어서 빌어먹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됩니다. 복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베풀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달에 1,000원, 3,000원 없어서 굶어 죽는 분들은 안 계실 거예요. 예전에는 우리 추수감사주일날 성도님들이 쌀도 많이 가져오시고 과일도 많이 가져오시고, 그러면 그것을 정말 우리 주변에 어려운 분들에게 나눠줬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얼마나 그날을 기다리는 분들이 계셨나 몰라요. 쌀 고맙다고, 마침 쌀이 떡 떨어졌는데 교회에서 우리 도와줬다고. 요즘엔 갖다 주면 뭐라고 해요? 쌀 많다고. 예, 쌀 많다고. <laughs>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안 하죠. 워낙 국가에서 보조하고 지원하는 분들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이들은 항상 존재했고 앞으로도 존재할 것인데, 내가 작은 금액으로라도 그들을 돕고 그들을 구제하고 그들을 살리는데 내가 참여하고 동참하게 될 때 그 일을 주님이 기억하시고 복 주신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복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복 받는 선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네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에게 대접하라 말씀하셨고, 즉 내가 그 어려운 이웃들, 갚을 수 없는 그들에게 내가 베풀어 줄 때, 또한 내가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도움의 손길을 통하여 우리를 먹이고 살리실 것입니다. 작은 소자에게 주의 이름으로 냉수 하나라도 떠다 줄 때 하늘의 상급을 놓치지 않을 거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또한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을 보니까 이런 약속을 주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주래요, 주래요. 자, 따라할까요? 주라. 예, 주래요. 그러면은 너희에게 줄 것이다. 그 사람은 갚지 못할지라도.
그 사람이 갚지 못하기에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주님의 원리는 참 재밌어요. 사람들에게 박수 받을 짓 하지 말아라. <laughs> 앞에서 좋은 일을 하더라도 사람들 앞에 하지 말래요. 왜요? 하늘의 상급 없어진다. 은밀한 중에 섬겨라. 은밀한 중에 구제해라. 은밀한 중에 선을 쌓으라. 사람이 갚지 못한 것은 하나님이 갚으실 것이다. 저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사람이 줄 수 있는 것보다 훨씬 크심을 믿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갚으시. 시편 112편 9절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아멘. 하나님이 높이신다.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왜요? 재물을 어떻게 흩어서 누구에게 주었다? 빈궁한 자에게 주었더니에요. 주었으니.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 모든 교회 다니는 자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약속이 아니더라고요. 이 하나님의 상급을 믿고 손을 편 자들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으며 우리 이제 본문 11절 마지막으로 함께 읽읍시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아멘. 말씀을 맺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어요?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있을 거다. 언제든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이들, 누군가의 위로가 필요한 이들, 누군가의 사랑이 필요한 이들, 누군가의 그 안아줌이 필요한 이들, 누군가의 봉사가 필요한 이들, 그치지 않는, 아무리 세상이 잘 산다 할지라도 그치지 않아. 하지만 그때 완악한 마음을 품지 말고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께 꾸어드렸다 생각하고 그들에게 베풀 때 하늘의 놀라우신 은총과 상급이 우리의 삶과 또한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칭찬이 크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혹시라도 아직까지 제단에 아마 함께 참여하지 못한 분들 계시다면 제단을 보지 마시고, 제단에 일하는 분들을 보지 마시고, 아니 본향교회를 보지 마시고 내가 이 약정이 곧 주님께 구워드리는 것임을 신앙 고백으로 올려드림으로써 잘 되시고 복 받으시고 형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